덕수궁에 가면 대한제국 당시 세워진 근대식 건물인 석조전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대한제국 역사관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 건물에 그동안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 고종 황제, 당신이 덕수궁에 그리고 석조전에 품은 뜻은 무엇입니까? 석조전 앞 분수대에는 또 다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
거북상이 고종 황제의 장수를 기원하는 뜻으로 세워진 걸 우리가 모르는 줄 아시오. 그래서 조용히 거북상을 물개상으로 바꾼 것뿐이요.
한은정과 함께하는 문화유산X파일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